아이들 안녕. 차트 세 가지 중 두 번째 강의입니다. 오늘도 인턴 장표를 고쳐볼게요. 맨날 막대 그래프, 원 그래프만 그려오는 주니어들 주목해주세요. 다양한 차트를 실제 케이스에서 많이 쓸 수 있으니까 오늘은 특히 이 cascading, 단계적으로 올라가는 그래프, 그리고 레이더, 방사형 차트를 그려볼 겁니다. 많이 그리면 시각화뿐 아니라 효율적으로 생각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일단 인턴 장표는 지우고 데이터를 확인하기 위해서 엑셀 파일을 열어볼게요. 시장 규모를 어떤 부품 시장인데 이 부품의 타입별 그리고 각 타입 안에서 회사들별 매출 규모로 데이터를 일단 구했네요. 하나씩 보여줄 건데 일단 우리가 설문조사에서 몇 퍼센트가 나왔다 같은 비중을 주요 보여주는 차트가 아니라면 매출을 쪼개서 보여줄 때는 사각 그래프를 많이 씁니다. 막대 그래프에 엑셀 숫자를 일단 넣어 놓는데 저는 계열 제목에다가 비중을 같이 이렇게 표시를 좀 해놓는 편이에요. 이렇게 표시를 해놓으면 나중에 차트 보조축 떼고 제목 떼고 우리 데이터 레이블만 딱 추가를 했을 때 데이터 레이블에 계열 값도 나오도록 좀 표기를 해놓으면 이렇게 비중하고 값이 같이 나올 수 있도록 한눈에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시장 규모니까 비중과 수치를 좀 같이 보여주되 단위는 몇억 원이라고 꼭 표시를 해주고, 자, beautify는 좀 나중에 하고 이 중에 일부러 강의를 위해서 원형 부품만 한 번 더 클릭해서 들어가는 식으로 해볼게요. 원형 부품에 있어서 회사별로 매출 비중이 어떤지를 보여줄 건데 역시랑 아까랑 똑같이 비중을 계열 이름에다가 같이 좀 넣어놓고 얘를 그대로 데이터 레이블로 추가해서 비중 퍼센트랑 실제 매출이 얼마인지 그 값까지 같이 좀 표현을 했습니다. 색깔은 좀 나중에 한번 고쳐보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cascading 장표를 그려볼 겁니다. 매출이 1년 사이에 얼마큼 늘었는지를 조금 단계적으로 표현을 할 건데요. 미국, 중국, 독일향 매출로 일단 큼직하게 나눠서 더해진 부분, 그대로인 부분, 빠진 부분을 크게 숫자를 한번 구해서 일단 누적표를 한번 그립니다. 그러면 이 전체적인 누적표를 가지고 어떻게 이 누적값이 완성이 됐는지 조금 더 쪼개보는 게 cascading 장표입니다. 맨 윗줄에 있는 이 누적값에 집중을 하면서 저 누적 매출이 어떻게 나왔지 하고 숫자를 블럭화해서 표현을 합니다.
앞에 숫자를 그대로 가져오고 맨 밑칸에다가는 어떻게 차이가 났는지 절대적인 수치 차이만 적어주면서 레고 블럭을 쌓듯이 맨 위에 있는 누적 매출값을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면 편해요. 그래서 더하기 빼기를 하면서 맨 위에 있는 누적 매출이 나올 수 있도록 계속 블럭을 옆에 걸 복사해온 거 밑에 바뀐 값만 추가를 해줍니다. 이게 플러스뿐 아니라 마이너스도 있으니까 그거를 같이 표현을 해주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계단식 데이터가 생성이 됐고 그걸 누적 막대 그래프로 표현을 합니다. 데이터를 복붙하는데 그냥 가로형으로 복붙하지 말고 행렬 바꿈 기능을 표현을 해서 열과 행을 반대로 표시를 해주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올라가는 형태의 그래프가 만들어지죠. 하나씩 선택을 해서 밑에 것들을 투명한 색으로 바꿔주면 우리가 그리고 싶었던 계단식으로 증감이 보여지는 cascading 장표가 완성이 되고, 이 그래프에다가 점선을 덧대면서 더해진 부분은 파란색, 내려가는 부분은 빨간색 등으로 색깔을 더해서 어떻게 얘네가 완성이 됐는지 전반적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변동된 값들이나 시작한 값 그리고 끝값은 역시 데이터 레이블을 추가해서 좀 표현을 해주고요. 우리가 이제 묶으려고 이걸 그린 거니까 맨 앞단에다가는 미국 쪽, 그 다음에 중국, 독일 이렇게 어떤 식으로 이 값들이 더해지고 빠져서 완성이 된 건지를 한눈에 표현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냥 국가만 표현할 게 아니라 국가 안에서 어떤 부품들이었는지도 표현해주고 전체적으로 얼만큼의 매출 증감이 있었는지 정리를 좀 해주면 이제 cascading 장표가 완성이 됩니다. Beautify는 내가 보여주고 싶은 값만 좀 진하게 설정을 하고 governing도 작성을 해주면 맨 처음 설명한 cascading 장표는 이제 완성이 됩니다. 뭘 집중할지, 어떤 원인이 있었는지 좀 설명을 하고 싶었어요. 자, 그 와중에 우리 냥이가 지금 정신없게 해서 잠시 <laughs> 내 사랑 냥이 자랑 좀 하고 이제 레이더 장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많이 그리죠. 기업체 두 개를 비교를 하는데 한 6개 정도의 criteria가 있다고 하면 각 criteria별로 몇 점인지, 그래서 각 영역별로 어떤 걸 잘하고 못하는지를 좀 표현할 때 레이더 장표를 씁니다. 육각형을 그려놓고 점편집에 들어가서 실제로 A는 각 영역당 몇 점인지, B는 각 영역당 몇 점인지 상세하게 좀 표현을 해주고요. 이러면 A사, B사가 어디서 누가 뭘 더 잘하는지가 시각적으로 한눈에 보이는 레이더 장표를 그릴 수 있죠. 밑에 quote 잘 넣어놓고 그냥 잘한다가 아니라 왜 잘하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는 가격 경쟁력이 왜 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원가 경쟁력을 하나씩 하나씩 보고 있는데, 어떤 원가에서 특히 뭐가 경쟁력이 있다라는 것을 아까 앞에서 배웠던 cascading 장표로 표현했습니다. 근데 역시나 이런 원가 경쟁력이 왜 나왔는지도 또 궁금할 수 있으니까 원가 비교해 놓은 우리 인터넷 그래프를 가지고 와서 여기다 내러티브를 좀 넣어줄게요.
클라우드에
재료비가 상대적으로 높고 외주 가공비가 상대적으로 낮은 내용을 보여주면서 실제로 얘네가 어떤 생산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좀 설명을 해주고, 그 내용을 이제 단순히 비용이 높고 낮다가 아니라 경쟁력 차원으로 좀 정리하기 위해서 글이 안 써질 때는 저도 AI의 도움을 받습니다.
어, 좋지. 임시.
이런 현상인데 이게 경쟁력 확보 차원으로 좀 정리를 해줘 라고 하면 AI께서는 사실 소설을 쓰면서 이렇게 답을 주거든요. 그래서 읽으면서 내가 원하는 단어만 좀 쇼핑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단어를 사용해서 제가 직접 작성하는 걸 선호합니다. Cascading 그래프에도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는 게 좋겠죠. 왜 이런 그래프를 썼는지. A사가 재료비는 높지만 다른 거가 낮은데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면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그래프를 활용해서 조금 더 편하게 설명한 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가요? 같은 그래프라고 해도 좀 실습을 해보면서 배우면 좋을 것 같은데 유튜브에 연동된 I Love Learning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강의들이 있어요. 여기서 내 강의실을 한번 눌러보시면 여러 강의 중에서 이런 PPT 연습에 특화된 것은 이제 PPT skill up 6주 완성 세션인데요. 한번 들어보시면 장표 몇 신으로 만들어 드리지만 강의를 꼭 안 들으셔도 되니까 제가 이렇게 자주 영상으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이나 컨설턴트였습니다.